안녕하세요. 히트 조명의 조명언니입니다. 오늘도 조명을 활용한 인테리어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실제 저희 히트 조명의 부장님의 사무실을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사무실이 너무 어둡고 삭막하다는 말씀을 종종 하셨는데요. 부장님 휴가 기간 동안 깜짝 이벤트로 한번 변신을 시켜볼까 합니다. 아마도 좋아하시겠죠? 먼저 기존의 사무실을 한번 살펴볼까요?
원래는 다운라이트로만 조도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전선이 나와 있음에도 따로 펜던트 조명을 설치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업무를 보는 책상 바로 위에 깔끔하고 과하지 않은 디자인의 피프LED 펜던트 조명을 설치해 보았는데요.
사무실은 업무를 하는 생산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보통 6500켈빈 정도로 색온도가 높은 주광색 조명을 사용합니다. 깨끗하고 시원한 컬러감 때문에 장시간 집중력에 도움이 되고 피로감을 덜 느끼게 도와줍니다. 펜던트 조명 하나만으로 밝기는 물론 공간 전체가 바뀌어 보이네요. 그리고 외부에서 손님이 오시거나 미팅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렇게 4인용 테이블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요. 평소 깔끔하고 심플함을 선호하시는 부장님의 취향을 반영해 퓨어한 화이트 컬러에 간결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카리나 단 스탠드를 올려두었습니다. 은은한 스탠드 빛이 더 좋은 업무 성과를 불러올 것 같네요. 평수가 넓지 않기에 복잡하게 인테리어를 계획하기보다는 간단하고 감각적인 소품 활용에 중점을 두었는데요. 책과 서류만 꽂혀있던 책장에 아기자기한 장식품과 리브로 책 무드등을 함께 매치함으로써 사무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삭막하고 무미건조한 사무실에 푸릇한 식물을 두어 생기를 더해보았는데요. 공기정화의 기능까지 있어 좁고 답답한 사무실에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 자, 오늘 이렇게 부장님 사무실을 바꿔보았는데요. 사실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까지는 아니지만 조명과 간단한 인테리어 소품으로 실용성과 함께 기분 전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매일 출근하는 사무실, 이렇게 약간의 변화만으로도 조금 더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히트 조명의 스타일링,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